두 분이 같이 오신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내 짝 어딨어?
사고가 있어서 하늘나라에 갔습니다.
여기 있다고? 네 옆에.
예전에 너무 사랑해서 탈이다. 나는 아기가 자꾸 보여요. 정말 살아있는 아기가 있다.
저랑 결혼하기 전에 애가 있었고, 그러니까 사랑했던 사람의 애니까 제가 이 친구를 데려오는 게 맞는 건가 사실 걱정도 되고 고민도 많이 되고.
나를 속인 여자 아니야?
그 아이를 버린 거라 생각하지 않아요. 분명히 말 못할 사연이 있는 아이예요. 전 찬성이에요. 아내분의 뭐라도 지금 잡고 싶어 해요.
참 감성적인 점사네.
빨간색을 팍 드는데 이분은 아내를 만나고 싶은 것 같아요. 내가 말을 하면 그냥 그 아이를 바라만 봐도 좋고 나는 당신이 편한 대로 했으면 좋겠어.
뭐 지난번에 방송 보셨나?
네, 잘 봤어요.
어, 아주 나를 막강하게 만들었더구만. 봤을 때 어, 우리 신도들도 그러더라. 아주 그냥 신아버지가 신딸한테 아주 씹혀 먹겠다고.
저도 오래 살 것 같아요. 욕을 하도 많이 <laughs> 먹어갖고.
뭔 욕을 먹어?
아버지와 저와 점사 대결이긴 한데 반대 의견을 내거나 그러면은 저렇게 하면 안 된다.
응, 응, 응. 응.
아버지한테.
아, 당연하지, 그거는.
네, 그래서 이제 오래 살 것 같아요.
오래 살아, 그냥.
<laughs> 아버지 오래 사세요? <laughs>
오늘 대만신이 힘이 어떤지 꼭 너가 잘하면은 내가 한 줄을 올려줄게.
네.
미인당을 너무 욕하지 말아주십시오. 어. 알았지? 말 잘 들어, 그러면.
음, 알았어요.
너희 영검함을 펼쳐라. 오늘의 사례자님은 어떤 사람이 있지?
그래요.
뭐 방을 많이 흔든다고 점기 잘 나오니?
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다. 흔하지 않은 선택이고 되기 힘든 선택일 것이다.
점기라도 영검하게 나와야지 욕을 안 먹어.
<laughs> 왜 저는 제가 한 말에 틀렸다거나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.
어. 어.
자, 내가 봐서 오늘 지금 들어오는 사례자님이 혼자 오시는 게 아니다. 오냐 등에다 짊어지고 오셨구나. 누구를 갖다가 같이 팔짱 끼고 들어오시는구나. 나 혼자 몸으로 오는 건 절대 아니다. 이렇게 나온다. 두 분이 같이 오신다. 한번 확인해보자. 사례자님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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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오셨는데요.
이게 한 사람으로 보여?
음, 무엇을 말씀하신지는 이제 알 것 같아요.
내 짝 어딨어? 내 짝 어딨어? 지금
얼마 전에 네, 저희 부인이 그러니까 사고가 있어서 네, 하늘나라에 갔습니다.
여기 있다고? 네 옆에. 그 본인 알고 있잖아. 내 마누라가 내 마누라가 불의 사고로 하늘 날아갔다 하더라도 뭔가 서럽고 겁나는 게 있어. 신경 쓰이는 게 있어. 그래서 아직 구천을 헤매는 것처럼 당신 옆에 따라 붙어 있다. 본인 그 느낌 못 받아요?
그러니까 항상 같이 있는 것 같고 아직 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 두 분이 오신 거야 지금.
네. 참 이렇게 사례자님 보니까 예전에 되게 사이가 좋으셨던 부부 같았어요. 근데 이 집에는 뭔가 크나큰 비밀이 있지 않나. 그래서 지금 거를 선택을 하려 하지 않나. 너무 사랑해서 탈이다. 아직까지 그 끈을 놓지를 못했다. 사례자님, 지금 사례자님이 이제 오실 때 이제 망자를 이렇게 싣고 오셨어요. 그게 아내분이시고, 아내분이 말 못한 게 있고, 그리고 이 집안에는 원래 애가 없어요. 둘 사이에는 애가 없으시죠.
네.
근데 나는 애기가 자꾸 보여요. 정말 살아있는 애기가 있다. 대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. 근데 그 부분을 분명히 우리 사례자님은 알고 계신다.
그 작년 연말에 이제 부인이 좀 사고가 있어서 예, 먼저 좀 하늘나라 갔었거든요. 네, 그래서 음, 그러니까 그냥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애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잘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뭐 조금씩 노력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내 혼자 그렇게 되니까 자꾸 아내 생각도 나고 해서 그 짐 정리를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핸드폰이랑 뭔가 좀 이런 게 편지 같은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봤더니 교회 같은 데인데 거기 어떤 애가 이렇게 주고받은 편지가 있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그 저랑 결혼하기 전에 그러니까 애가 있었고, 그래서 이제 그 애를 이제 저한테는 비밀로 하고 계속 그 교회를 통해서 좀 키워왔다고 그 교회에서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랑했던 사람의 애니까. 그래서 좀 이거를,
미혼모셨다는 얘기네 그러면.
네, 그렇죠. 네.
내가 그걸 본인한테 숨겨놨다. 네, 숨기고 결혼했다.
네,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.
아이가 몇 살이죠?
어, 한 열 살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.
만나보진 않았고요.
어, 그러니까 찾아는 갔었는데, 그러니까 만나보긴 조금 멀리서는 잠깐 봤는데 아직 그 친구랑 좀 대화는 아직 해보진 않았어요.
용기가 안 예. 나고.
철 덜 들었구나? 너 바보야? 내가 사랑하든 아니든 말든 다 필요 없고 나를 속인 여자 아니야? 이건 사기 결혼 아니야? 거짓말 했잖아.
네, 맞죠. 네. 화까지라기보다는 좀 약간 그 배신감은 좀 처음에는 들었는데, 솔직히 뭐 그 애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이게 제가 만약에 그 입장에서도 사실 말하기 좀 쉽지 않지 않았을까 싶어요.
왜 말하기가 쉽지 않았을까? 내가 이 남자를 너무나 사랑해갖고 이 남자한테 버림받을까봐 내가 내 아이를 본인한테 있는 걸 숨긴 거 아니야? 내 아이를 그림자 취급한 거 아니야? 내 아이를 내가 키우지 않고 시설에다 맡긴 거밖에 안 되잖아. 그래서 화가 나는 법이야.
부인이 그러니까 사고 나기 전에 사실 알았으면 조금 더 얘기를 해서 뭔가 좀, 그러니까 이걸 알기 전까지는 사실은 부인이랑은 너무 사이도 좋고, 예, 했기 때문에 어쨌든 제 와이프가 남긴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남기고 간 유산이나 선물 같은 그런 사실 생각도 들어서, 그 친구를 키워야 되는 입장이 또 될 수 있어서 고민이 좀 많습니다. 예.
저는 이제 사례자님 아내분이 그 아이를 버린 거라 생각하지 않아요. 시설에 맡겼다 하더라도 그 아이를 보기 위해서 매번 거기를 들락날락 한 게 보여지고, 아내분이 자꾸 그 아이를 옷이며 뭐며 사다가 자꾸 입혀주고 나 나름대로 양육하고 그렇게 해왔던 걸로 보여져요. 그래서 그 아이를 버린 건 아니었어요. 사례자님이 일을 하시죠. 근데 사례자님 돈으로 아이를 도운 게 아니라 자기가 알바를 하면서 자기 돈으로 그 아이를 양육을 했습니다.
네.
그래서 나는 그 여자가 안쓰럽고 불쌍하게 느껴져요. 또한 그 여자가 그렇게 난 아이는 분명히 말 못할 사연이 있는 아이예요. 그것도 그 여자가 뭐 아이를 함부로 지우거나 하지는 않는 사람이거든요. 분명히 실수가 일어났다. 그래도 그 아이를 놓지 않았으면 정말 저는 그 여자한테 뭐 박수라도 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. 근데 사례자님이 결정을 하고 싶은 것이 아이를 솔직히 데려오고 싶잖아.
네, 그러니까 계속 자꾸 신경 쓰여요. 그래서 데려오는 게 이제 네, 맞다고는 생각하고 있는데,
아이가 이뻐서가 아니라 아이한테 정이 들어서도 아니고 본인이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지극정성이었다. 본인이 아내 대신 이 아이를 보고 싶어하는 거 아닐까 라는 게 지금 나오거든.
네, 그, 그 애가 아내 좀 많이 닮았더라고요. 네, 보고 있으면. 그래서 열 살인데 아직 학교를 못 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학교 다니려면 또 이제 뭐, 뭐, 그러니까 뭐 출생신고나 이런 또 법적인 문제들이 있는데, 뭐 보호자가 일단 또 뭐 있어야 또 이런 것들이 뭐 그러니까 복잡하다고 하시더라고요, 그쪽에서도. 근데 주위에서도 또 반대가 너무 또 다들 심하셔갖고, 네, 그래서 걱정이 좀 아직도 많이 됩니다.
자네는 반대야 아니면 찬성이야?
전 찬성이에요. 이분은 그 아내분의 뭐라도 지금 잡고 싶어 해요. 그리고 분명히 이분은 그 아이를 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선택이 나쁘지 않다. 키우고도 남는다.
참 감성적인 점사네. 이 조그만 선물이 와서 소중해. 더 크고 더 소중하고 더 이쁜 선물이 들어오면 어떡할 겁니까? 이 선물은 저 한 구석에서 먼지만 쌓이게 되겠죠. 이 뜻이 뭘까요? 본인 남자다 해서 그런 게 아니라 혼자 살 수 없는 사람이에요. 내가 누군가한테 사랑을 많이 받아야지만 난 버티고 살 수 있어. 맞죠?
네. 제, 저희 그 부모님이 이게 좀 와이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또 장남이라서. 네. 그래서 벌써 좀 이런 얘기 하긴 좀 그런데, 예, 그래서 뭐 자, 새장가 얘기도 벌써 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네, 아직까지는 그럴 생각이 없긴 한데,
결혼하게 될 거예요.
나는 이분이 부모님이 이 상당을 시, 싫어하시고 거부하셨을 거예요. 결혼하신다고 했을 때부터 말이 크게 나오고. 근데 지켜냈잖아요. 지켜내고 막아줬잖아요. 이분의 옆자리가 나는 꼭 여자라고 보여지잖아요. 이분은 그 아이가 들어오면 절대 결혼 안 한다.
해야 된다, 결혼을. 하게 된단다. 결혼해서 내 인생 다시 찾아야지. 아직 젊은데. 부모님 생각하셔야지.
이분의 인생이에요. 부모님의 인생을 사는 건 아니고.
본인 생각은 어때요?
지금 집에 와이프는 없지만 그 친구라도 있으면은 이제 그 예전에 행복했던 느낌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하고 합니다.
나는 사례자님이 그 아이를 못 키울 사람이라면 키우지 말게 해요. 근데 사례자님은 그 아이를 키워야만 본인이 살아. 내 자식은 아니더라도 그 아이를 보고 행복을 분명히 느낄 거고 내 삶의 이유를 아마 찾아갈 거라고 나는 판단해요. 그래서 저는 찬성이에요.
그냥 키다리 아저씨가 돼주면 안 되겠어? 꼭 내가 키워야 되겠니? 이 사람이 결혼해야 되고 이 사람 인생도 있으니까 키다리 아저씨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지. 그 정도만 해줘도 죽은 내 아내도 감사하고 고마워할걸.
그러기에는 네, 아내 빈자리가 좀 많이 크기도 하고, 근데 오히려 더 보고 싶을 거 예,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예.
아버지, 이건 이분이 선택하는 거예요.
자, 이 빨간색을 잡으시나 파란색 잡으신 한번 잡아보세요. 빨간색은 미인당 쌤에 동의한다. 파란색은 나 이웃도사의 말에 동의한다 라는 거니까 한번 들어보세요.
나는 왜 들었는지 알 것 같아요.
뭐 같은데요?
빨간색을 팍 드는데 이분은 아내를 만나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우선 빨간 깃발을 들었으니까 제가 아내분이 하실 말씀이 되게 많아요. 되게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. 미안하고 말을 못 해줘서 미안하고 숨기고 싶어 하지 않았는데 내가 말을 하면 당신이 도망가 버릴까 봐 놓칠 것 같아서 너무 미안했고 내가 가면서도 당신한테도 미안하고 내 아이한테도 너무 미안했다. 나는 당신이 편한 대로 했으면 좋겠어. 그냥 그 아이를 바라만 봐도 좋고 자기가 같이 옆에 있었으면 더 좋고 나는 그거면 될 것 같아요. 자꾸 그래요. 너무 불쌍하고 너무 빨리 가서 미안하고 다 모든 게 미안한 사람. 그래서 그냥 아무런 선택을 안 해도 이, 나는 너무 좋고 어떤 사람이 돼도 좋고 그냥 난 당신이 행복한 대로 살았으면 너무 좋겠다. 왜 내 옷도 안 버리고 왜 그러고 있어? 응? 그래봤자 당신만 속상하잖아. 이제 버려. 이제 괜찮아. 이제 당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. 아내분이 본인한테 되게 말도 하고 싶었대요. 나는 이런 아이를 있어. 근데 그 아내분이 임신을 하고 결혼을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이 사람이 유부남인 걸 안 거예요. 근데 이미 배에 아기가 있으니까 이 여자는 이제 포기가 안 되는 거야. 너무 불쌍한 거지, 애기가. 작정을 하시고 나신 분이야. 나는 혼자라도 키울 거야, 어떻게 해서든. 근데 당신을 만난 거예요. 너무 괜찮은 사람이었던 거지.
그래, 이 정도까지 왔으면 아내를 생각하지 말고 나를 생각해서 어떤 게 좋은 것인지, 또 그래야지만 그 판단의 결과가 본인을 만족스럽게 해줄 것 같고.
결정을 하더라도 사실 계속 뭐 고민도 될 것 같고, 예, 주위에서도 또, 또 많은 얘기들을 또 하면서 그래도 지금은 그 아이가 보고 싶어요. 예, 보고 싶고
본인이 행복하다면 그게 사례자님 선택이 맞는 거예요.
그 친구한테 그냥 뭐 키다리 아저씨 노릇만 하면서 또 제가 다른 사람 만나면은 사실은 제가 그 부인한테 느꼈던 약간의 그 배신감, 뭐 그 또 같은 행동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.
사례자님, 사례자님이 키다리 아저씨 노릇하려면 여기 안 왔어요.
집에서 본인 하나 혼자죠.
네.
동생도 없잖아.
네.
그런데 애 키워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애들하고 놀아본 적 있어요?
그러니까
근데 어떻게 준비도 안 됐으면서 애를 키운다는 생각을 벌써부터 할까? 누군가 보고 싶다는 이유 때문에. 응? 나 꼬장 못신 걸로 보이는데
네.
보고 싶으면 거기 가서 보면 되는 거지. 살아있는 자손이 있다 해갖고 본, 쉽게 본다, 키운다, 이거는 잘못하면 그 아이한테도 큰 상처를 줄 수 있는 이기적인 생각이고 철없는 생각이 될 수가 있어요.
저희 부모님도 똑같이 똑같은 말씀 하셨거든요. 그 애완동물도 키워본 적 없으면서 애를 어떻게 키우냐고, 남자 혼자. 예.
어? 금주옥 오격 같은 내 아들인데
근데 그래도 일단 데려오면 뭐, 뭐 어떻게 또 되지 않을까요? 예. 예. 뭐.
책임감 없는 생각들. 아이는 그런 책임감 없는 행동으로 데리고 오고 안 데리고 오고 판단할 게 아니에요. 나를 위해서 어떤 게 좋은 건지 이 생각 해보셔요. 음, 이 철없는 양반아.
너무 짠해요. 너무 키우고 싶어해. 그리고 이분은 인연도 없어. 그렇게 또 사랑해줄 그런 마음이 없다고, 남을. 다른 여자를 만나서. 그렇게 혼자 사실 바에는 나는 본인의 판단이 난 맞다고 생각해요. 아기를 데려와서 어? 내가 밥을 먹이고 뭐 계란을 먹이던 그렇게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 아이를 계속 보고 싶어하고 자꾸 그 아이가 궁금하고 자꾸 눈이 가. 내 피줄도 아닌데 심지어. 그래서 나는 사례자님이 선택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다 이유가 있다.
고민 많이 해보고, 예, 또 사람들이랑 얘기도 많이 해보고, 예, 좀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
내 옆에 누구에게도 피해 안 주고 나 스스로도 시간 시간 행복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아무쪼록 좋은 선택, 좋은 판단 하시길 바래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되게 화가 나고 막 분노에 차고 이래요.
음. 어디 깡패와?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다지게 되더라고요.
생각하면 화가 나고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자꾸 무당집에 가게 되시는 것 같아요.
제가 정말 좋아하고
친오빠가 뒤에서 들어가지 마. 뒤에서 잡아 당겼어.
우리 집에는 작년에 큰 사고.
나는 아직 안 갔다. 나는 가기 싫다. 내가 왜 죽었니?
근데 그날은 진짜 사고였어요. 의심이 너무 앞서다 보면 정말 진실을 잊어버려요.
계획된 거예요, 그건.
그건 계획된 건 아니었어요.
자기는 멀쩡하게 살고 우리 오빠만 죽냐고요. 그년이 장례식장 끝나자마자 그 다른 남자랑 살림을 차렸어요.
나를 잊지 마.
<laughs>